<laughs> 방금 전에 머리가 의자에 껴가지고 무서워가지고. <laughs> 네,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이 절 말씀 우리 같이 합독합니다. 믿음으로 요셉은 임종시에 이스라엘 자손들이 떠날 것을 말하고 또 자기 뼈를 위하여 어, 명하였으며, 네, 이렇게 나오는데요. 어, 영원한 것을 남기는 인생입니다. 어, 한 주 동안에도 우리 계속 지금 몇 주에 걸쳐서 이제 믿음에 관한 말씀을 계속 듣지만, 사실 그 믿음이 약간 이제 부모, 그 언약을 먼저 가진 이 부모에 대한 이 믿음을 말하는 게 계속 이어지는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우리가 태영아부에 계신 우리 엄마 아빠들이, 아, 내가 자녀를 양육하면서 우리 후대를 키우면서 어떠한 믿음을 가져야 될지 어, 말씀 속에서 발견하고 좀 결단하는 시간을 어, 매 주일마다 이렇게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어, 첫 번째로는 우리 요셉, 이번 주에는, 저번 주에는 요셉에 대해서 말씀을 들었죠. 이 요셉 같은 경우에는 말씀 성취에 어, 이 삶을 보여줬습니다. 첫 번째로는 요셉은 어, 이 언약을 굳게 붙잡은 모습을 볼 수 있죠. 어, 요셉이 무언가를 잘했다, 뭐 이런 거를 떠나서, 뭐 띄어냈다, 뭐 이런 거를 떠나서 요셉의 삶 전체를 보면 한 가지 두드러진 모습이 뭐냐, 요셉이 언약을 굉장히 굳게 붙잡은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이 요셉이 언약을 굳게 붙잡으니까 이 요셉 중심으로 모든 것이 움직이는 것들이 보여지게 됩니다. 어, 첫 번째로 언약을 굳게 붙잡았는데요. 창세기에 보면 창세기 삼십칠 장 우리 오 절부터 십일 절의 말씀에 보면 어, 형들의 곡식단이 내 단 앞에서 절하더이다 하면서 해와 달과 열한 별이 요셉에게 절하는 세계복음화의 언약을 어, 요셉이 어릴 때 붙잡게 되죠. 그런데 이것을 요셉은 진짜 세계복음화의 언약으로 마음속 깊이, 영 깊이 그거를 새기게 돼요. 형과는 굉장히 다른 어린 시절을 사실은 보내는 거죠. 근데 그런 요셉을 보고 창세기 삼십칠 장 십구 절에 보면 요셉의 형들은 오히려 요셉을 야, 쟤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 라고 하면서 어, 조롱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형들하고 굉장히 다른 삶을 어, 살아왔던 것을 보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창세기 삼십구 장 일 절부터 삼 절에 보면 이 요셉이 노예로 팔려가게 되죠. 어, 그렇게 시기 질투 속에서 자라다가 형들에 의해서 팔리게 되고 결국에는 노예로 팔려가게 됩니다. 어, 그런데 여기 성경에서는 뭐라고 말하냐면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라고 되어 있죠. 어, 노예로 끌려갔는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됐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후에 보면은 삼 절에 보면 뭐라고 나오죠? 보디발이 그를 보고 아, 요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불신자가 보고도 알 만큼 요셉은 확실하게 그 언약을 붙잡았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로 확실하게 붙잡았냐? 불신자가 보고도 아, 저 여호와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아, 쟤는 뭐가 달라. 저는 쉽게 소위 말하면은 지금의 말할 것 같으면 아, 쟤는 뭐 교회 다닌다는데 아, 저 사람은 일반 교회 다니는 사람하고 뭔가 다르네. 어, 생각하는 것도 다르고 다르고 말하는 것도 다르고 아, 달라 보여. 그만큼 언약이 사실적으로 붙잡아지는 삶을 살았던 게 바로 요셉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런 요셉이 창세기 삼십구 장 이십 절부터 사십일 장 삼십육 절을 보면 어, 옥에 갇히게 되죠. 어, 그런데 이 옥에 갇혔는데도 불구하고 이 요셉 중심으로 모든 게 움직이는 게 보여요. 어, 성경을 읽어보면 아시겠지만 삼십구 장 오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요셉을 위해서 모든 것을 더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십 절에 보면 이 요셉이 옥에 갇혔으나 라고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이 요셉이 옥에 갇혔는데 이 옥에 갇힌 상태에서 세계복음화를 이뤄가잖아요. 그 시대에 애굽의 그 문제를 해결해 주는 것을 밖에 나와서 해결한 게 아니라 뭔가 총리의 자리에서 해결하기 저, 하는 게 아니라 그 총리 전에 이미 옥이라는 그 감옥에 갇혀서 그 시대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사람이 됩니다. 그만큼 언약을 확실하게 붙잡았던 사람이 바로 어, 요셉이에요. 그래서 애굽 땅의 그 흉년의 그 문제를 요셉이 해결해 주잖아요. 그래서 그걸 보고 바로왕이 총리로 임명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전에 이미 계속 언약을 확실하게 붙잡고 언약을 붙잡은 상태에서 응답받아가는 상태에 있었던 사람이 바로 요셉인 거예요. 그래서 시편에 보면 시편 어, 백오 편 우리 주일날도 말씀 받았지만 십칠 절부터 십구 절의 말씀에 보면 여호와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라 그의 말씀이 그를 단련하였도다. 모든 것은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이 성취되어지는 거에 따라서 요셉의 삶이 이렇게 인도받게 됩니다. 어, 이후에 요셉은 총리가 되죠.
총리가 된 후에도 요셉은 달라집니다. 어, 창세기 사십일 장 삼십팔 절의 말씀에 보면요. 이 바로왕이 요셉을 보고 그런 어, 꿈을 해석하고 이 나라의 문제를 해결해 주는 걸 보고, 아, 요셉 너는 하나님의 영에 크게 감동된 사람이라 라고 얘기를 하죠. 어, 요셉은 총리의 자리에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교만해지는 게 아니라, 응답에 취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성령의 충만함의 그 비밀을, 그 영적인 상태를 가지고 있었던 게 바로 요셉이에요. 그러니까 요셉은요, 모든 삶이요 완전 다 언약 안에서 힘을 얻고 언약을 어렸을 때부터 끝까지 붙잡고 있었던 사람이 바로 요셉입니다. 창세기 사십오 장 오 절의 말씀에 보면요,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라고 고백을 하죠. 어, 여러분들도 뭐 총리, 아, 그 요셉에 대해서 말을 많이 들어서 아시겠지만, 형들을 딱 만났을 때 화가 치밀어 오른 게 아니라 어, 믿음의 그 신앙의 고백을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죠. 그러면서 가문의 이 문제를 치유하는 자가 됩니다. 창세기 오십 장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에도 나오지만 죽음 앞에서도 끝까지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하게 하고 후손들에게, 그리고 그 모든 형제들을 용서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뭔가 중요한 순간에 상처가 튀어나오는 게 아니고, 문제가 튀어나오는 게 아니고, 내 것이 나온 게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을 보고 말씀을 붙잡고 인도받았고 응답받았던 사람이 바로 요셉입니다. 그래서 이 요셉은 이 죽음 앞에서도 응답을 받죠. 창세기 오십 장 우리 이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에 보면 그는 아나, 가나안 땅의 언약은 반드시 성취될 것을 또다시 후대들에게 어, 심어줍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죠? 요셉의 장래 가나안 땅에 마치도록, 가나안 땅에 가서 마치도록 부탁을 하죠. 어, 이 요셉의 소원이었던 것 같아요. 가나안 땅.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가나안 땅에 나는 묻히기를 원한다. 아니, 결국에는 나중에 그 세겜 땅에 묻히게 되죠. 그러니까 이 요셉의 모든 삶을 보면요, 이 요셉은요, 어렸을 때부터 붙잡은 그 언약이요, 인생에 굉장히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순간들이 많았는데도 불구하고 흔들리지를 않았어요. 요셉이 해와 달과 열한 별이 절하는 그 세계복음화의 언약을 붙잡았던 때가 십칠 세잖아요. 그리고 창세기 오십 장에 보면은 요셉이 백십 세까지 살았다 그래요. 제가 계산해 보면은 나오죠. 구십삼 년 동안 흔들리지 않았던 거예요. 구십삼 년 동안. 근데 제가 그래서 어, 나 하루에도 몇 번씩 흔들리는데 <laughs> 하루에도 몇 번씩 흔들리는데 구십삼 년이라는 그 세월 동안 물론 힘들 때도 있었겠죠. 그죠? 그럼 막 좌절되고 낙심되고 뭔가 힘들 때도 있었겠죠. 그런데 요셉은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의 성취를 보고요. 뭔가 형들을 딱 만났을 때도 내 상처가 먼저 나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을 먼저 떠올리고 그들의 그런 신앙의 믿음의 고백을 하고, 죽음 앞에서도 후손들에게 가나안 땅의 언약을 어떻게 하면 이들이 놓치지 않고 끝까지 붙잡을 수 있을까 고민하면서 자기의 죽음까지도 언약을 전달하는 데 사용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잖아요. 우리가 이런 영적인 상태가 되면요, 우리 후대들은 잘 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laughs> 엄마 아빠를 보면 아 맞아, 복음 모든 것이지. 아 언약은 반드시 성취되어지는구나. 여러분, 이러한 요셉과 같이 영원한 것을 남기는 인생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 세상 사람들은 대부분 나를 위해서 살아가요. 나. 그죠? 어떻게 하면은 내 자식 뭐 더 좋은 거 남겨줄까? 어떻게 하면 내가 좀 더 잘 먹고 잘 살 수 있을까? 뭐 세상에 살면서 뭐 그게 꼭 나쁜 것만은 아니죠. 근데 그게 복음보다 앞서면 그게 우상이 되는 것 같아요. 어, 여러분들은 진짜 영원한 것을 이 땅에서 누리고 그것을 남기는 인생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영원한, 여러분, 영원한 것은 이 영원한 복음을 남기는 인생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영원한 복음, 즉 이 삼구삼의 영적인 축복, 어, 이것을 전달하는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계속 우리 후대를 위해서 기도하세요. 기도의 단을 쓰세요. 사, 어, 계속 세우세요. 어, 우리가 내 자식 너무 이쁘지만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장가갈 때까지 우리가 항상 함께 할 수는 없잖아요. <laughs> 그렇잖아요. 어떻게 항상 함께해요. 근데 하나님께서 구원받은 자에게 너무 크고 큰 축복을 주셔요. 그 뭐냐, 기도할 수 있는. 나랑 떨어져 있지만 하나님 지금 이 시간 내 자녀에게 성삼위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고 성령께서 지금 보좌의 능력으로 함께 해달라고. 어, 우리 자녀를 위해서 어, 기도하고 기도의 단을 쌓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세상의 부유함이 아닌 여러분 오직 이 복음을 전달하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직이 안 되는 삶이 너무 많아요.
진짜 너무 세상에 화려한 것들도 많고 해야 될 것도 요즘에 너무 많고, 그런데 여러분 오직 이 복음의 비밀을 전달할 수 있는 영적 상태를 가지시고 이 오직 복음의 비밀을 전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문제 앞에서 이 모든 문제 해결자 대신 그리스도를 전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영원한 축복인 여러분 전도와 이 선교의 비밀을 남기는 인생이 되기를 바랍니다. 저는 보면서 뭐가 생각나냐, 짐 엘리엇이라는 그 선교사 아시죠? 다들 너무 유명한 그 생각이 나더라고요. 영원한 것을 위해서 영원하지 않은 것을 버린 사람은 바보가 아니라고. 근데 그 쭉 그 인생을 보면요, 사실은 그 선교한 기간이 굉장히 짧았잖아요. 짧았는데 그 뒤에 와이프들이, 아내들이 다시 가잖아요. 몇 년 후에 다시 가서 거기에서 이제 다시 복음을 전하는데, 그런 모든 과정들을 사실은 그 아빠랑 그 아이들은 같이 지낸 시간이 그렇게 길지 않았거든요. 그, 그랬잖아요. 되게 짧았는데 그 엄마를 통해서 아빠를 통해서 그들이 거기에서 이제 생활하면서 쭉 뭔가를 받겠죠. 메시지로 전달이 됐겠죠. 삶을 통해서. 그러니까 그 아이가 하는 말들이 결국에는 아, 그, 그 아이가 나중에 한 부족의 그 또 자녀가 목사가 된 걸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아, 전도와 선교의 방향을 맞추면 우리 후대들도 그렇게 영적인 축복에 그렇게 쓰임받는 인생이 되는구나. 전 그 짐 엘리엇이라는 그 선교사를 너무 좋아하는데 어, 여러분들도 거기에 방향을 맞추시기를 바랍니다. 진짜로 하나님, 난 영원한 것을 남기고 영원한 것을 위해서 살아가는 어, 우리 가문과 가정이 되어줄 수 있도록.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육 절부터 이십 절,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는 삶. 내 자녀가 아니라 세계복음화 할 자녀. 내가 이 지역에서도 내가 일을 나가는 이유가 그냥 돈 벌고 잘 먹고 잘 살고가 아니라 제자를 삼는 삶이 되어줄 수 있도록. 마태복음 육 장 삼십일 절 삼십삼 절. 그래서 우리 자녀가 나를 보면서 아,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삶이 되는 우리 엄마 아빠. 이게 삶으로 보여줘야 돼요. 그죠? 그래서 하나님 우리 가정이 이 플랫폼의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진짜로 파수망대의 역할을 하고, 그리고 안테나의 축복을 받는 우리 가정이 되어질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영적인 삶의 이 축복이 뭔지를 남기는 인생이 돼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그거 해보세요. 그 일기. 저도 뭐 많이 쓰는 거는 아니고, 그러니까 매일 쓰, 매일 쓰면 눌려서 안 되겠더라고요. <laughs> 매일 쓰면 너무 힘들어. <laughs> 너무 힘들고, 뭔가 사건이 있을 때마다, 그리고 뭔가 이제 뭐가 큰 일이 있을 때마다 써요. 근데 그게 이제 뭐, 뭐 한 달에 한두 번 정도 이렇게 써요. 근데 그거를 뭘로 저는 뭐 중심으로 쓰냐, 아, 얘 사랑해. 내가 엄마를 너무 사랑해. 내가 너희들을 얼마나 사랑하는 줄 아니. 그런 얘기 잘 안 써요. 뭐 쓰긴 쓰죠. 근데 뭐 하냐면 그 사건을 통해서 말씀이 어떻게 성취됐는지를 써요. 그리고 너가 태어났을 때의 언약과 그 태어났을 때의 언약의 흐름 속에 오늘 이 사건이 일어난 거에 대해서 써줘요. 그러니까 여러분, 어, 아마 육아일기 쓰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냥 육신적인 사랑의 고백만 쓰지 마시고 말씀 성취와 기도 응답과 전도의 역사를 담아서 써주세요. 그러면 나중에 그 아이가 그걸 봤을 때, 아, 내 인생이 이렇게 흘러왔구나. 아, 하나님이 나에게 이렇게 응답하셨구나를 볼 수 있고, 아, 우리 엄마 아빠가 이런 분이구나. 내가 복음 안에 있는 렘넌트구나. 굉장히 큰 영적인 유산으로 오게 될 거예요. 여러분들도 일기를 쓰시길 바랍니다. 어, 진짜로, 그리고 뿐만 아니라 이 기도, 기도 속에서 오는 참 행복과 능력, 이게 뭔지를 봐야 돼요. 근데 엄마가 맨날 금요 기도할 때는 막 부르짖어 기도하는데 집에 와서 기도하는 모습을 못 봐. 그러면, 그러면 좀 곤란해지죠. 그죠? <laughs> 엄마가 막 집에서, 집에 아니라 막 예배 드린다고 하는데 집에 오면은 예배 드리는 걸 못 봐. 집에 오면 뭔가 티비 한쪽으로는 티비 틀어놓고 한쪽으로는 <laughs> 예배 드려. 이런 모습은 되게 애매, 애들이 봤을 때 혼란스러운. 근데 이거를 진짜 누리는 걸 보여주면요, 애들이요, 바뀌더라고요. 여러분들 진짜로 영원한 것을 남기는 엄마 아빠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진짜 영원한 것, 영원한 이 축복을 내가 먼저 누리고 그걸 남길 수 있는 인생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후대 앞에 우리는 어떤 모델로 서야 하냐? 어, 믿음을 가진 엄마 아빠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 여러분, 가정 안에서 가정 안에서 믿음의 모습을 보여줘야 돼요. 맨 처음에 여러분 예배와 제가 아까 전에도 얘기했듯이 기도하는 모습, 뭐 찬양하는 모습을 보여주셔야 돼요. 근데 예배 따로 내 삶 따로 하면은 애들이 혼란스럽죠. 그죠? 저도 얘기했잖아요. 아까 전에. 예전에 한참 집중훈련 했을 때가 있었어요. <laughs> 근데 그게 뭐 하루 이틀 뭐 집중훈련이면 좋은데 이게 계속 집중훈련인데 막 숙제를 해서 내야 되잖아요. 근데 내가 좋아하는 드라마는 하는 거야. 그래서 우리 <laughs> 누군지는 말하지 않겠어. 근데 한쪽으로는 티비로는 드라마를 하면서 같이 핸드폰으로 이거 하면서 쓰고 막 웃으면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제가 뭐라 했는지 그냥, 그냥 드라마 보세요. <laughs> 네, 그래서 아, 뭘 또 계속 그거 한다. 아, 근데 해, 내야 된대. <laughs> 해야 된대. 뭐 하는 거야, 그게. 거의 근데 집중을 자세히 보니까 집중이 거의 드라마에 꽂혔어요. <laughs> 웃는 포인트가 드라마야. <laughs> 이게 아니야. 이게 이게 써, 쓰는 목적으로 틀어놨고. 근데 여러분 가정 안에서 엄마가 뭔가 다 예배에 집중하고 뭐 엄마 기도하고 막 은혜 받는 모습이 보여. 근데 그게 문제 왔을 때만이 아니라 평상시에. 그러면 그 렘넌트는 그 엄마의 모습을 보고 복음이 뭔지 알게 돼요. 그게 참 메시지거든요. 삶의 메시지. 두 번째, 자녀를 위해 가정 안에서 여러분 축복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절대 자녀를 죽이는 말 하지 마세요. 무슨 말이냐면 뭐 크면서 다 한두 번 들어보겠죠. 뭐 저도 그렇고. 근데 그게 계속되면은 사춘기 때 이렇게 튕겨나가더라고요. 그 대부분 딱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죽이는 말이라는 거는 뭐냐면 자존심 건드리는 거. 아, 넌 나중에 커서 뭐 될래? 막 이런 거. 네가 그렇지. 막 이런 거. <laughs> 막 상처로. 근데 그게 되게 작은 말인데 그게 되게 큰 상처가 돼서 나중에 사춘기 때 되면 엄마랑 얘기도 안 해요. 아빠랑 멀어지고. 그러니까 여러분 자녀를 위해 축복 기도를 해주세요. 그래서 사실 이거 이게 그 예, 우리 교사 세미나 때 나왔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지금 그때 이후로 계속 실천하는 게 뭐냐면 저희 남편은 출근이 늦어요. 열 시에 나가기 때문에 그 전에 나갈 때도 많지만 근데 그때 이제 항상 나갈 때 아빠가 기도를 해주고 출발을 해요. 근데 작은 것 같은데 애들은 다르겠죠. 그게 쌓이면은. 그래서 저희는 항상 어, 어린이 이게 아들 가기 전에 축복 기도를 받고 출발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있을 거예요. 뭐 그런 가정 안에 이렇게 자녀를 위해서 가정 안에서 믿음의 모습을 어, 보여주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아, 나는 아직 신앙이 덜 됐는데 그래도 음, 가식적으로도 할 필요는 있는 거예요. <laughs> 자녀 앞에서. <laughs> 네, 너무 가식은 되면 안 되죠. 진짜로. 그죠? 그대 하다가 후대를 위해 계속 축복을 기도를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가정 안에서 여러분 이 믿음의 고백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언제냐? 어, 문제 앞에서. 문제 앞에서 믿음의 고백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세요. 그리고 어, 크고 작은 일 앞에서 믿음의 고백을 하시기 바랍니다. 아, 내 자녀가 그러면 아, 문제가 딱 왔을 때, 야, 우리 이번 주 강단 말씀 뭐였지? 우리 같이 기도해보자. 어, 한번 우리 기도해보자. 기다려보자. 한두 번 기도하고 말지 마시고, 우리 강단의 말씀이 이랬고 그때 하나님 주신 말씀이 이런데 우리 끝까지 한번 기도해보자. 이렇게. 그죠? 근데 거의 대부분 내가 내 성질을 못 이겨가지고 팍 나오잖아요. <laughs> 아이, 몰라, 안 해. <laughs> 저도 그래요. 저도 성격이 급해가지고 조급해가지고 조급병이 있어. 근데 여러분들 진짜 문제 앞에서 크고 작은 일 앞에서 후대 앞에 믿음의 고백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는 영원한 것을 남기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되냐. 가정 안에서 어, 여러분 영적인 포럼을 해주세요. 이제 아이들이 학교 가고 이러면 세상하고 부딪히는 일들이 되게 많아요. 그죠? 세상은 어, 엄마 렘넌트를 몰라 막 이런 거예요. <laughs> 애들 렘넌트를 몰라. 우리는 그게 다 한 건좀 엄마 막 세상을 움직인다면 맨날 세계복음화 막 이러다가 <laughs> 엄마 쟤네는 몰라 뭐 이렇게 이게 부딪히거든요. 그 부딪히면서부터 이제 조금씩 이제 아이들이, 근데 그게 기회인 것 같아요. 그게 복음이 개인화될 시간표인 것 같아요. 근데 영적인 포럼을 해주는데 뭐 해주냐? 학교에서 일어났던 일들을 포럼해 주시고, 그리고 가장 가까이 여러분 티비 보면서, 뭐 티비도 안, 막 금욕주의로 사는 사람 그럴 필요 없어요. <laughs> 그냥 보면서, 티비 보면서, 그리고 아이들하고 어디 놀러 갔는데 뭐 우상 숭배 뭐 그런 거 보면서 그냥 삶 속에서 자연스럽게 영적인 포럼을 해주세요. 접하는 모든 일들 통해서. 그러면 아, 우리 아이들이 아, 복음이 이런 거구나. 어느 때는 엄마가 막 엄청 잔소리하면서 하는데 삶에 들어가서는 아니야. <laughs> 이러면은 그게 더, 그죠? 오히려 삶 속에서 아이들에게 복음의 비밀을 전하면서 진짜로 영적인 것, 영원한 것을 남기는 우리 모든 태영아부, 우리 부모님들이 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가 요셉과 같이 말씀 성취의 삶을 보여줄 수 있는 우리 모든 부모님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세상의 부요함이 아닌 영원한 것을 남기는 인생이 되게 하시고 정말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전도와 선교의 방향을 맞추며 우리 후대들에게 언약의 복음을 이 바톤을 넘길 수 있는 우리 모든 부모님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를 방해하는 모든 흑암 세력은 예수 그리스도 이름 앞에 완전히 무너지게 하시고 한 주 동안 가정 안에서 믿음으로 서 나가고 믿음의 싸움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든 가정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네.